네, 드디어 정말 정말 복스러운 태양이 오늘 아침 떠올랐습니다. 정말 감격적인 태양입니다. 와, 정말 우리의 눈으로 저 태양을 실제로 본다고 하면 정말 이글이글 타오를 것 같은, 그러면서도 부드러운 아기의 속살처럼 부드럽고 은은한 달빛처럼 따사로운 너무나 예쁜 태양입니다. 이제 정말 축복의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마음에 소망하는 모든 일들을 이루어 나가는 그 시초, 그 첫 시작, 그 본격적인 시작의 때가 오고 있습니다. 우리가 무엇을 상상하든 그 상상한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엄청난 행운의 때가 오고 있습니다. 마음껏 꿈꾸시고 마음껏 발산하시고 마음껏 소리쳐 외치십시오. 우리가 상상하는 모든 것이 현실이 되어가는 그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저 빛나는 태양에 온전하고 완전한 모든 기운을 받으시고 이 모든 우주의 기운을 받으시고 빅토리, 승리의 날개를 달으십시오.